안녕하세요, 구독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신화 챌린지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아, 맞다. 고무고무를 할 거고요. 네. 어, 어, 어디냐. <coughs> 아, 맞다. 베리베리랑 토리토리는 빼겠습니다. 모델은 부르사죠. 피니스. 네. 이거를 빼겠습니다. 네, 영상을 하, 하도 안, 안 올렸죠, 정말. 죄송합니다. 응? 한동안도 아니지. 아까 전에 올렸잖아. 아닌가? 이걸 보시는 분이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어. 아, 감기가 걸려가지고, 어휴, 진짜 어쨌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김부터 뽑아보도록 하죠. 일단, 블럭은, 어, 돌. <clears throat> 아, 코맹맹이 소리가 나겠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가 걸려서, 고기. 블럭, 블럭, 고기. 진짜. 곡괭이. 그리고, 어쩌면, 좀 안 가려놔도 되죠? 가려놔야 돼? 네. 응. 겁내놔라. 검. 원, 투, 쓰리. Come on! 또 첫 세트냐? 원, 투, 쓰리. 어, 오케이, come on. Come on, come on. 곡괭이 빼고 가죽 넣고 여기 뺀다. 어허. 악마열매 두 번 뽑겠습니다. 원, 투, 쓰리. 소리 소리 너무 많이 나와. 호루호루, 검은 수염, 흰 수염, 이글이글. 한 번 더. 원, 투, 쓰리. 코딱지, 중요크, 스프링, 빛빛, 얼음. 일단 어, 상위권 능력은 일단 가장 상위권은 제가 가장 잘 쓰는, 일단 제가 좋아하고 가장 잘 쓰는 능력은 호루호루 일 등, 이 등 메라메라, 삼 등 흔들흔들, 사, 아니, 검은수염은 안, 아, 능력이 안 써지고, 스프링, 지, 지키 안 써지고, 코딱지, 어둠 어둠 소리 소리, 요 정도. 우레가, 우레가, 내가, 와, 맛있구만. 맛있구만. 그래, 오늘 저녁밥은 좀 맛있나? 헤헤, 너나. 호로로 넣어놓고, 어우, 먹을 뻔했네. 어우, 여, 여, 안 돼, 안 돼. 어, 맨손, 맨손. 어, 맨손의 쾌감. 똑, 똑. 예, 여기는 똑, 똑.
똑똑. 응? 어쨌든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합니다. 뭐야? 아, 뭐야, 먹었구나. 아하. <clears throat> 죄송. 검, 곡괭이랑 검, 고기, 그리고 나가투시, 블럭. <clears throat> 됐습니다. 이제 첫 번째 탑으로 가봅시다. 제가 망신을 당했던 첫 번째 탑과 세 번째 탑, 두 번째 탑은 깼었죠? 그럼 복수를 해줍시다. 동생이 이겼는데 형이 못 이기면 안 되죠. 네. 우리가 사보 또는 에이스. 어, 현재 시점으로 사보로 할게요. 난 사보다. 나랑 붙어보자. 어, 여기 있다. 나, 그렇지. 어, 갑자기 히겐! 하고 싶네. 나오자마자 죽어라. 싸늘하게 죽인다. 맞이야. 헤헤. 이건 안 써져? 응, 안 써져. 기다려. 오케이, 써지네. 아! 바보였나? 떴다. 나왔다! 이겐! 헛, 간다! 형화. 화들마! 칼. 오케이. 또 이번엔 사보가 캐리하네. 아이고, 스포는 저기 있다. 좀 내가 사기였나? 어이, 몰라. 솔직히 다이앤카이는 좀 되도록이면 안 쓰겠습니다. 좀 사기예요, 다이앤카이가. 써질지 안 써질지 모르지만. 안 나오네? 그럼 뭐 소중하게 해줄게요. 빡! 뭐게? 팍! 팍! 그 위치는 없겠죠. 네, 아래층에 안 나오는데 위치가 당연히 안 나올 리가. 뭐야. 안 나오네? 아싸라고요. 예. 보스는 다이앤카이 쓸게요. 보스한테 정말 비참하게 당했으니까 다이앤카이는 꼭 써야 돼. 음. 저번 능력이 뭐였죠? 아, 불사조. 불사조인데 마녀한테 당했죠. 으악! 이라이, 이라이. 위층 이제 그거 뭐야, 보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녀석 기겐! 아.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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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형아, 기다려봐. 아, 잠시만, 잠시만. 얘들아, 안 돼, 안 돼. 안 돼. 좀만 참아, 형아, 기다려봐. 아, 아, 또 살아있어, 아직도.
형아, 기다려마! 부셔! 어우, 죽을 뻔했네. 어우, 죽을 뻔했네. 오케이, 보스, 가만! 뚠뚠뚠. 마녀. 잠시만, 마르코는, 어, 에이스 그거니까. 에이, 아니. 마르코! 내가 복수를 해줄게! 아, 맞다. 에이스가 아니지. 난 사보. 근데, 음, 우리 형제의 독려라니. 내가 복수를 해주지. 아, 나 알 수가 없어. 정말 힘드네. 형화, 화다르마! 다이앤카! 에테! 어? 뭐야? 이겼네? 우리가 히켄노 사보다. 음, 음, 맛있다. 네, 보스를 이 궁극기 다이안카로 간단하게 이겼네요. 보스, 자, 기다려봐. 뻑 하고 다이안카 해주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또 재밌는 컨텐츠 또는 네 컨텐츠 또는 탈출맵 또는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구독이었고요. 네, 미션 아니 무한 컨텐츠 신의탑 챌린지 자, 재밌게 봐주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죠. 그럼 저는 이만 형과 하대마 바이. 구독과 좋아요.